100위 샤이니 민호, 99위 엑소 카이, 98위 데이식스 영케이, 97위 데이식스 도운, 96위 트레저 하루토, 95위 트레저 윤재혁, 94위 몬스타엑스 셔누, 93위 엔하이픈 선우, 92위 빅톤 한승우, 91위 엔하이픈 제이크, 90위 골든차일드 최보민, 89위 몬스타엑스 기현, 88위 CIX 배진영, 87위 조승연, 86위 엑소 수호, 85위 크래비티 정모, 84위 BTOB 이창섭, 83위 NCT 유타, 82위 BTOB 이민혁, 81위 WEi 김요한, 80위 제로베이스원 성매트, 79위 엔하이픈 희승, 78위 BTS 제이홉, 77위 스트레이키즈 방찬, 76위 에이티즈 윤호, 75위 세븐틴 우지, 74위 NCT 윈윈, 73위 크래비티 민희, 72위 NCT 태용, 71위 샤이니 태민, 70위 베리베리 민찬, 69위 스트레이키즈 한, 68위 BTS RM, 67위 아스트로 윤산하, 66위 아스트로 문빈, 65위 CIX 현서, 64위 엑소 세훈, 63위 세븐틴 준, 62위 제로베이스원 박건욱, 61위 제로베이스원 리키, 60위 제로베이스원 김태래, 59위 몬스타엑스 IM, 58위 블락비 피오, 57위 스트레이키즈 아인, 56위 TXT 휴닝카이, 55위 NCT 지성, 54위 제로베이스원 장하오, 53위 베리베리 강민, 52위 엔하이픈 정원, 51위 세븐틴 버논, 50위 몬스타엑스 형원, 49위 엔하이픈 성훈, 48위 위너 김진우, 47위 엑소 백현, 46위 NCT 도영, 45위 세븐틴 승관, 44위 스트레이키즈 승민, 43위 제로베이스원 성한빈, 42위 NCT 해찬, 41위 제로베이스원 김규빈, 40위 세븐틴 디노, 39위 세븐틴 조슈아, 38위 세븐틴 디에잇, 37위 NCT 제노, 36위 SF9 로운, 35위 세븐틴 호시, 34위 스트레이키즈 필릭스, 33위 더보이즈 영훈, 32위 몬스타엑스 민혁, 31위 BTOB 육성재, 30위 더보이즈 선우, 29위 데이식스 원필, 28위 BTS 슈가, 27위 스트레이키즈 현진, 26위 황민현, 25위 엑소 디오, 24위 NCT 재민, 23위 BTS 지민, 22위 NCT 정우, 21위 스트레이키즈 리노, 20위 더보이즈 현재, 19위 NCT 마크, 18위 TXT 태현, 17위 더보이즈 주연, 16위 제로베이스원 김지웅, 15위 NCT 성찬, 14위 제로베이스원 한유진, 13위 세븐틴 도겸, 12위 TXT 연준, 11위 NCT 재현, 10위 TXT 수빈, 9위 세븐틴 에스쿱스, 8위 세븐틴 정한, 7위 세븐틴 민규, 6위 TXT 범규, 5위 세븐틴 원우, 4위 BTS 진, 3위 BTS 정국, 2위 아스트로 차은우, 1위 BTS 뷔.